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K8 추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백사십오 대의 K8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K8 이 점 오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K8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삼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휠에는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역시 잘 작동되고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앞좌석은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판매 금액은 이천삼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K8 이 점 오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칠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깨끗합니다. walk-in 버튼, 내비게이션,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K8 이 점 오 가솔린 노블레스 라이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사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또한 짧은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K8 삼 점 오 가솔린 이륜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블루, 네, 진한 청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삼 점 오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K8 삼 점 오 가솔린 사륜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지만 뒷도어에, 뒷도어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walk-in 버튼, 내비게이션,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추가 옵션 삼백십만 원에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 삼 점 오 사륜 구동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K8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